자, 육십팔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ection 칠의 첫 번째. 자, science에 관련된 거예요. 음, 그림을 보니까 우리 비행기 안에서 귀, 귀가 먹먹할 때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침 한번 꿀꺽 삼켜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올 것도 같은데 볼게요. You get on a flight and put on your seatbelt. 뭐예요? 당신은요, get on a flight, 비행기를 타요. 그리고 뭐예요? Put on your seatbelt. 너의 seatbelt, 그 안전벨트를 착용을 할 거죠. 그쵸? 이 and로 여러분들 선생님 문법 설명하는 거 좀 잘 보세요. 이 좀 선생님 좀 자세히 하려고 하는데 어, 문법을 따로 나가긴 하지만 사실 시간적인 여유가 부족해서 좀 그럴 수 있어요. 자, 볼게요. And 병렬을 맞춰줘야 돼요. 동사 일, 동사 이. 그쵸? 이게 맞춰진 거예요. 자, 다음 줄 갈게요. 너는 원해요. You want to get some sleep. 자, 이거 약간의 잠을 자고 싶어 해요. 그런데요. 여기 되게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고 했어요. 자, but sleeping, 잠을 자는 거예요. 언제? During takeoff, 이륙할 때, 그리고 착륙할 때. 이착륙을 하는 동안에 바, 어, 잠을 자는 것은요. 자, 여기서 중요해요. Sleeping이라는 ing 형태의 단어가 나왔어요. 그 sleep이라는 동사에 sleep이라는 자다라는 동사에 ing가 붙었죠. Sleeping 이렇게 붙으면 얘는 대표적으로 첫 번째 동명사라고 이름을 붙여요. 자, 두 번째는 현재 분사라고 이름을 또 붙여요. 형태가 똑같은데 어떻게 구분해요? 얘는요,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얘는요, 형용사의 역할을 합니다. 이 둘의 차이는 여러분들 이제 아실 거예요. 명사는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죠. 그래서 동명사, 이렇게 ing가 동명사 역할을 할 때는 주목보 이렇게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과 전치사 뒤에 뭐 동명사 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현재 분사는요, 선생님. 자, 무슨 역할을 한다 그랬죠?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그럼 뭐와요? 뒤에 명사를 쓴다는 거예요. 자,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그쵸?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보니까 is라는 동사가 나왔고 그 앞에 뭐 나왔어요? 이렇게 나와서 여기에 ing가 있는 걸 보니 동명사가 명사, 동명사가 나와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왜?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을 하니까. 그래서 take off and landing. 차, 이착륙을 하는 동안에 sleeping, 잠을 자는 것은 not a good idea. 좋은 생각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At this time. 이 시간에 언제? 이 this time은요. 밑줄 그어요. 이 this time은 이착륙하는 이 시간이죠.
이때 the air pressure, 이 공기 압력이요. 어디에? 그 비행기 안에 공기 압력이 주어 change 이제 동사 나왔죠. 자, 이렇게 가로를 묶어봐야, 묶는 연습을 여러분들이 해야 주어 동사 만약에 수일치가 나오면 풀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가로 묶어 보니까 the air pressure라는 단수 명사가 뭘로 나왔어요? 주어로 나와서 change에 s를 붙여서 뭐다? 단수 취급을 해줬다라는 거죠. 자, quickly 빠르게 바뀐대요. 뭐가 공, 그 비행기 안에 공기 압력이, 기압이라고 하죠. This change 이것은요 변화시켜요. 무엇을? 압력을 변화시키는데 우리 귀 안에 있는 압력도 변화를 시켜요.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뭐 코멘트가 밑에 써 있으니까 대충 아시겠지만 이 this가 가리키는 건 이 내용이에요. 그럼 비행기 압력이라는 게 뭐예요? 바뀌면서 귀의 압, 그 바뀌는 압력을 압력이 귀 안에 있는 우리의 귀 안에 있는 압력 또한 변화를 준다라는 거죠. 당신의 귀는요, may pop. Pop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밑에? 귀가 먹먹해지는 걸 말하죠. 먹먹해지다. 뭐예요? Pop. 우리 귀를, 당신의 귀를 먹먹하게 만들지도 몰라요. To reduce the pressure 하고 끊어요. 그 다음에 in your ears 하고 또 끊어요. 전명구니까 가로를 묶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to reduce the pressure, 그 압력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 귀, 당신의 귀에 그 압력을 낮추기 위해서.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쓰고요. 옆에 뭐라고 쓰냐면 문장 전체 수식이라고 쓰세요. 음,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쓰는 거예요. to부정사가 부사로 쓸 때 대부분 목적을 나타내는 거죠. You can yawn, 하품을 하거나 swallow, 삼켜요. 삼켜요. 그러니까 뭐든 삼켜요. 그러니까 침이든 뭐든 삼키는 거죠. Chewing gum, 껌을 씹는 것은요, 도움을 줘요. 자, 아까 선생님이 동명사가 주어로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단수 취급을 해준다라고 했죠. 자, 이렇게 chewing이라는 동명사, 씹는 것이라는 동명사가 주어로 나왔기 때문에 뭐다? help에 s를 붙여서 단수 취급을 해줬다. 그쵸? 자, 정리를 좀 하면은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 이렇게 써주면 돼요. 역시 껌을 씹는 것도 도움이 된다라고 했어요. 자, A, B, C, D, E가 나온 걸 보니까 흐름에 관계없는 문장을 물어보는 내용이죠. 이번에 여러분들 잘 보세요. 하지만 하지만 이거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흐름에 관계없는 거니까 이게 자, 전환이 돼서 다른 얘기가 나오는 건 찾기가 쉽잖아. 그러니까 잘 봐야 돼요.
You cannot do these things. 자, 당신은 할 수 없어요. 뭘? These things. 이것들을 할 수 없어요. 뭐 할 때? When you are asleep. 잠을 잘 때 이것을 할 수 없어. 이 these가 가리키는 게 뭔지 찾아볼까요? 색깔을 좀 바꿔서 핑크색 these things 이것들 뭐예요? 껌 씹는 것들, 그죠? 그 다음에 하품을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삼키는 거, 요거를 할 수가 없대요. 요거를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음, 이해됐죠? 밑에다 써줘도 좋고요. 그죠? 자, <clears throat> this could damage your ears. 자, 이거는요. 당신의 귀를 뭐 했어요? 손상시키게 할 수 있어요. 그럼 날아가고 있는 도중에는 잠을 자도 되니까, 그죠? 음, this, this가 가리키는 건 앞문장 전체예요. 그죠? 이런 걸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그쵸? 얘를 가리키는 거예요. 요렇게. 자, 다음. You might feel dizzy. dizzy가 뭐예요? 현기증이 나다죠. 현기증, 어지러운이란 뜻이거든요. 아마도 현기증을 느끼게 될지도 몰라요. 음, 귀가 먹먹해지면 현기증도 느껴지는 건가? 자, 계속 볼게요. At worst, 최악의 경우에 당신은요, could lose, 잃어버릴 수 있어요. Some of your hearing, 약간의 청력 또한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최악의 경우에. 음. Listen to loud music, 음악을 크게 듣는 것은요, might lead, 뭐 할지도 몰라요. 이어질지도 몰라요. Hearing loss, 청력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청력 손실을 이, 이어질 수도 있어요. So, 그래서 next time, 다음에, 다음에 여기에 when 생략됐다고 얘기해도 좋지요. 자, 왜냐? 접속사가 있어야 돼요. 왜? 동사가 이렇게 두 개니까. 자, 봅니다. You feel sleepy. 네가 졸린 때, 다음에 어디에서? 비행기에서 졸릴 때 remember, 기억해라. Be awake, 깨어 있으라고. 뭐 할 동안만? During takeoff and landing. 태, 이착륙할 동안에만 뭐예요? 깨어 있어라. 기억하시래요. 음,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어, 선생님이 이 번 문제는 지금 쉽게 풀 것 같아요. 음, 자세하게도 한 것도 있지만 굉장히 뜬금없는 얘기가 나왔죠. 음, 잘 기억하셨다가 이 번 문제 지금 바로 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제 문제 일 번 푸시고 삼 번도 이제 모두 고르는 거. 침삼, 그, 이 귀를 먹먹하게 하는 걸 좀 이렇게 낮춰주기 위해서 뭐예요? 압력이 올라가면서 이제 귀가 먹먹해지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얘기 방법이 나왔으니까 그거 찾아보시면 되고요. 사 번은 내용을 요약하는 거예요. 어, 단어를 많이 알면 좋을 거지만 요 안에 이 본문 안에 내용이 다 담겨져 있어요. 단어들이. 잘 찾아서 정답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에서 볼게요.
자, 두 번째 독해 들어갈게요. 페이지 칠십이고요. 칠십일 페이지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제목이죠. 그 다음에 이 번은 A와 B가 각각 가리키는 거. 그 다음에 삼 번은 이 박스 안의 내용이 들어갈 자리를 찾는 거고요. 사 번은 내용 일치 문장이니까, 일치 불일치 내용이니까 잘 따라오시면 되겠어, 될 것 같아요. 자, 빈칸에, 그러니까 지금 삼 번이 주어진 내용이 들어갈 자리를 찾는 거잖아요. 문장을, 자, 문장을 잠깐 쓸게요. But 나왔어요. But in the, in the nineties, nineties, sports, sports became popular, became popular 이렇게 됐죠. 자, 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하지만, 하지만, 아, 내용 전환이 있구나. 십구 세기에 스포츠는요, became 됐어요. 뭐가 됐어요? 인기 있게 됐어요. 뭐뭐가 되다. 되다 이렇게 쓰세요. 아, 나왔으니까 잠깐 문법을 좀 보면 이 형식으로 해석이 되는 무엇 무엇이 되다의 의미, 변화의 동사를 선생님이 잠깐 설명을 할 거예요. 지금 나와 있는 become을 비롯해서 어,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자, 외우는 그냥 패턴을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좀 rhyme, rhyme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외웠어요. 자, 들어는 봤을 거예요. 수업 시간에 go, get, grow, turn, learn, fall, become, make, come. 얘네들은요, 무엇이 이 형식으로 쓰일 때 뭐뭇이 되다 이렇게 쓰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자주 나오니까 기억하시고 하시고요. 뒤에는 형용사 나오기도 하고요. 명사 나오기도 하지요. 지금 popular 뭐 나왔어요? 명, 형용사 나왔죠. 그렇죠? 자, 해보겠습니다. 그럼 십구 세기에 스포츠가 왜 스포츠가 인기 있었다. 인기가 굉장히 많아졌다. 인기 있는 종목이 됐다. 이런 얘기예요. 앞에 무슨 얘기가 나왔길래 이 but이니까 앞에는 인기 되게 안 좋은 얘기가 나왔겠죠. 그래 그래서 but으로 내용 전환을 했겠죠. 자, 볼게요. 휘슬. 이 휘파람은요. are useful, 유용해요. 뭐에 유용해요? For referees. Referees 뭐예요? 심판이죠. 심판들을 위해서 굉장히 유용하대요. 심판들에겐. 하지만 그들은요, didn't always, 항상 have them. 그것들을 항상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건 아니래요. 음, 이 them이 가리키는 게 뭘까? 어, 자, 앞에 휘슬, 이 호루라기, 휘파람은 referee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데 그들, 그들은 항상 지니고 있는 건 아니라고 했어요. always를 가리, 가, 뭐야, 가로를 치고 보니까 didn't have 나왔네요. 그죠? 그것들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다. 그럼 얘가 가리키는 게 뭘까? 여러분들 쓰면 되겠죠?
At first, 처음에 그들은요, wave flag, 깃발을 흔들었어요. 그리고 shout, 소리를 쳤죠. 뭐 하기 위해서? To get player attention, 선수를 집중시키기 위해서. Get attention. 음, 다 shouting, 소리를 치는 것은요, has fine, 되게 fine, 정, 가벼워요. For small game, 작은 게임에는 가볍, 뭐 가볍다, 뭐 좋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서는 좋은으로 해석을 하겠죠. 작은 게임엔 좋은으로 해석이 돼요. 음, 어, 선생님이 가볍다고 처음에 언급을 했던 건 이게 너무 소리가 얇아서 소리를 치, shouting을 하는 게 집중, 그러니까 보통 선생님이 지금 축구 경기장을 생각을 했거든요. 그 큰 경기장에서 이 사람들이 했, 소리를 질렀을 때 이게 얼마나 크게 돼, 커서 전달이 얼마나 될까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약간 얕은 소리, 가벼운 소리, 그러니까 작은 소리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보니까 for, for small game이라는 뭐 작은 게임이 나왔잖아요. 요 게임에는 shouting하는 건 굉장히 좋은가 봐요. Fine, 그 good이 아니라 fine을 썼어요. 자, the crowd, 관중들이요. 관중들이 became bigger, 훨씬 더 커졌고요. Louder, 좀 더 시끄러워졌어요. 커지면 커질수록 점점 시끄러워지죠. In the noise, 아, 이 노이즈 나왔으니까 뭐예요? 소음, 시끄러워지는 거. 이 소음에서 선수들은 couldn't hear, 들을 수 없어요. 뭘? 그 referee의 그런 소리치는 걸 들을 수 없었겠죠. 자, referee는 referee는 사실상 needed, 필요하죠. 뭔가가 필요하대요. 아, 그러면 하지만 그 이 십구 세기의 스포츠가 인기를 얻게 됐던 건 어디에 들어가면 좋겠어요? 음, 선생님이 정답을 찾았어요. 자, 상황 전환이 있어요. 살짝. 그쵸? 그거를 찾으시면 돼요. 자, inventor, inventor 조셉 허드슨. Inventor 발명가죠. 발명가 이 허드슨이라는 사람은요, 줬어요. 그들에게 누구였어요? 음, 솔루션, 해결, 해결책을 줬대요. 얘가 간접 목적어고요. 얘 직접 목적어예요. 이 그들이 누굴까? 지금 위에서 우리가 누굴 언급하고 있을까? 자, 그들은 그는 invented, 발명했죠. New whistle, 새로운 호루라기를 발명을 했어요. 언제? In the nineteen nineties, 천팔백팔십 년대. It was for the police. 그 경찰을 위해서. 이것은 경찰을 위한 거였어요. 언제? At first, 처음에. 음, 이것이 가리키는 건 a new whistle이에요. 자, 하지만 나중에 그는 introduce, 소개했죠. 그것을 누구예요? New whistle to sports. 스포츠에도 도입을 시켰어요. 이것은 could be heard, 듣게 될 수 있지요. it이 가리키는 건 뭐다? 마찬가지로 whistle. 그쵸? 색깔을 같은 걸로 해볼게요.
It, it, it. 자, a new whistle. 이렇게. 자, in large crowd. 이 큰 관중들 속에서 또 그것은 들을 수 있게 돼요. 자, 이것은요, much better than shouting. 이 소리를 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좋아요. 그쵸? 자, 여기 비교급 강조. 비교급 강조예요. 얘는 뭐죠? Much, e, still, even, yet, 음, 또 lots of, 그다음에 뭐가 있을까? Even, yet, 뭐 요 정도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급이 나왔는데 요런 게 나왔다. 그럼 해석을 조금 더 세게 해주면 되는 거야. 훨씬 더. 그러니까 much가 없었다 치면 shouting은 더 좋아요. 근데 much가 붙었기 때문에 shouting보다 훨씬 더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whistle이죠. New whistle. 곧 그 whistle, 호루라기는요, became common, 일반화되어졌어요. 음. 자, 아까 become 몇 형식이었어요? 이 형식이었어요. 그쵸? 자, now 지금 호루라기는요, are be are used 사용이 되어지죠. 지금도 in most noisy sports, 굉장히 가장 시끄러운 스포츠에서 사용이 된대요. And even 심지어 in the Olympic에서조차도 뭐 한 거예요? 사용이 되는 거예요. 지금 and 뒤에 병렬이 되는데요. 여기서 병렬은요, in the most noisy sports랑 병렬 일, 그다음에 in the Olympic sports 병렬 이예요. 이렇게 병렬이 되는데 여기에 여러분들 사실은 whistles are used 이렇게 써 있었던 게 여기 앞에 있는 거랑 같기 때문에 생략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다른 문구 뭐 in the Olympic만 남겨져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정답을 찾았어요. 읽으면서 이 번하고 삼 번은 찾았으니까 여러분들도 상황 전환이 살짝 있는 그 부분들 헷갈리시면 다시 한번 보세요. 수고하셨고요. 이 번 문제에서 우리 이 번 문제, 삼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칠십이 페이지 갈게요. 자, 칠십삼 페이지 문제를 보면 제목 문제, 그 다음에 이 번 내용 일치 불일치, 삼 번은 뭐 박스 안에서 물어보는 내용에 대한 정답을 한글로 쓰는 거니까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요, 어, 내용 요약하는 거니까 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feel happy. 우리는요, 행복을 느껴요. 뭐 할 때? We eat delicious food. 아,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행복함을 느끼죠. 맞아요. 느껴요. 어, 좀 걱정이 되긴 한데 그 순간은 너무 행복하죠. 걱정이 되는 건 살찔까 봐. 그죠? 자, 고릴라도 그렇대요. 와우. 음흠. 자, 그리고 그들은요. 고릴라죠. 그들은요. Show it. 그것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it이 가리키는 거. 행복함을 느끼는 거. 이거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음. Zoologist Eva Loop. 이 동물학자는요, 연구하죠. 이 야생 고릴라를 연구해요. 어디서? In the Congo에서. In the Congo. 자, 그녀는요. 아, 이 여잔가 보다. 에바라는 이름이 그렇죠. 에바는요, 여자는요. Found, 발견했어요. That 이하를. 자, 목적어를 이끄는 명사절의 접속사. 이거 생략 가능합니다. 생략 가능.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멘트 있는 거 받아 적으셔도 돼요. 그 옆에 이렇게 생략도 가능 이렇게 쓰면 돼. 생략 가능. 자, 그들은요, made 만들죠. Two different sound, 두 가지 다른 소리를 만들어낸다라는 거를 알았어요. 자, 여기서 she는요, zoologist Eva Loop고요. 여기서 they는요, 야생 고릴라겠죠? 얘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 그러니까 두 가지 소리를 만든대. 뭐 할 때? 식사를 할 때. 한 가지 소리는요, 어디 음, 깊, 깊은 소리가 나는 건가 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steady 깊고, 그러니까 허밍이죠. 깊은 콧소리. Steady 콧소리. 콧소리가 깊은데 굉장히 쭉 이어지는 그런 소리예요. 그 다음에 이것은요, sound like a sigh. 한숨처럼 들리는 거예요. Of satisfaction. 뭐에? 그 만족에 대한 한숨처럼 들린대요. 음흠. 자, the other sound. 자, 다른 소리는요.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선생님이 one sound, 그다음에 the other sound 요렇게. 자, 소리를 두 가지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는 one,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로 표현을 했어요. 그쵸? 나머지 또 다른 소리는요. Like a song, 노래 같대요. 고릴라는요, sang, 부르죠. 뭐 할 때? Different note, 다른 곡조를 부르는 거예요. 여기서 노트는 뭐 우리가 필기하다 뭐 요렇게 쓸 수도 있는데 음, 음조 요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왜? 소리니까. 음. 뭐 하기 위해서? Make their own melody. 그들만의 멜로디를 만들기 위해서 다른 음의 노래를 부른다는 거예요. 다른 음을 부른다는 거예요. Each gorilla, 이 각각의 고릴라는요. 음흠. Its own style. 자, 여러분들 each는요. Each 단수명사, 단수 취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나왔다? 단수 동사가 이렇게 튀어나온 거예요. 자, own style. 이것에 이것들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대요. 음, 그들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You can tell. 당신은요, can tell. 말할 수 있죠. Who is singing. 누가 노래를 하는지. 자, tell이요. 조동사 뒤에 쓰여서 원형 동사가 이렇게 왔어요. 그쵸? 근데 tell은 삼형식으로 여기서는 쓰였거든요. 자, 간접 의문문이라는 게 여러분들 보이실 거예요. 간접 의문문은 일단 명사의 역할을 하는 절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명사절이라고 하죠. 자, 앞서서 했었어요. 절과 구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절은요, 긴 문장, 그러니까 두 단어 이상의 문장에 뭐가 없어요? 동사가 없는 거. 근데 구는요, 두 단어 이상으로 돼 있어. 근데 동사가 없는 없는 거. 얘는 동사가 있는 거 참. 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is를 끼고 있으니까 절은 절인데 뭐예요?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명사절이고요. 자, who라는 의문사가 왔지만 얘는 뭐예요? 이 who가 주어 역할도 함께해요. 누가 이렇게 누가 노래를 하고 있는지 너는 말할 수 있어. 구분할 수 있어. 이런 거죠. Their song, 그들의 노래는요. might tell, 아마도 다른 사람에게 오라고 하는 것 같아. 자, 목적어고요. To come은요, 목적격 보어예요. 자, tell은요, 오형식 동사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는 동사입니다. and 하고 병렬 이뤘죠. to가 생략됐어요. 얘도 목적격 보어인 거죠. 음식을 가지고 오라고, 다른 사람에게 음식을 가지고 오라는 말을 하는 걸 거고요. 그리고 그 음식을 즐기는 거라고 말을 하는 걸 거예요. 그들과 함께 즐기자라고 얘기하는 걸 거다라는 거죠. When they have their favorite food. 가, 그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때, 먹을 때 그들은 sing, 노래해요. 좀 더 시끄럽게 노래를 한대요. 이러한 두 가지 습관은요, a way to show, 보여주는 방식이죠. 방식 주격 보어예요. To show, 자, to부정사의 타동사 원형 나왔어요. 그거의 목적어 누구? 그들의 행복함을 보여주기 위한 방식. 자, way는 명사예요. 그쵸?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 누구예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죠. 명사 수식. 누가? to부정사가 이렇게 해주면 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해석도 형용사처럼 형용사적인 용법. 해석도 형용사처럼 해야 되겠죠. 용법 이렇게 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어, 해석도 마무리가 되었고요. 어, 선생님이 문법 이렇게 해주는 거 여러분들 잘 보라고 했었죠. 음, 요런 것들 잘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할 때 이 기억을 좀 되새겨서 문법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기보다는 그 독해하는데 지금처럼 독해 시간을 투자하는 걸로 많이 할당을 하셔야 돼요. 어, 수고들 하셨고요. 문제풀이 해보도록 할게요.